안녕하세요. 명예 브이로그 유튜버 이배일입니다. 방금 자막은 귀여워서 써봤고요. 저는 독새님을 만나기 위해 막 제주도에 도착한 상태입니다. 이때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. 차가 막혀서 비행기를 놓쳤고요. 어찌저찌 표를 잡아서 도착은 했는데
이게 무슨 일이람?
버스가 반대로 가더라고요. 나 버스가 그대로 앞으로 갈 줄 알았는데 얘가 유턴을 할 줄이야.
옆으로, 어, 그대로 갔으면은 제주대학교까지 갔어.
제대 학식이 그렇게 맛있대.
<laughs> 아, 맛있겠다.
알고 보니 반대쪽 버스를 탔더라고요. 제주도에서 길 잃을 뻔. 일 끝나고 와서 배가 고파가지고 저녁을 먹으러 가려 했는데
이번에는 좀 여러 가지로 불운이 뒤따르는 여행일까?
미리 찾아둔 가게가 쉬는 상황 발생. 이날따라 운이 진짜 없더라고요.
돌아가시죠.
가끔은 이런 날도 있는 거지.
어, 됐다. 오, 오, 오케이. 나 감 잡았어.
배가 진짜 진짜 고팠기 때문에 근처에 있던 피자집에 들어왔는데 치즈가 쭉쭉 늘어나서 맛있었습니다. 갓 나온 피자엔 감동이 있다.
따라다란따 따라따라. 저는 집 분위기 대박대박 좋아하기 때문에 엄청 편한 데 있고요. 야. 야! <laughs> 아, 잠깐만, 허리가.
모자단도 허리 조심합시다. 저는 숙소에 짐 풀어놓은 다음에 짱 맛있는 타르트를 먹었고요. 다음날 일정을 위해서 독새님은 집으로 보냈습니다.
와, 제주에서 맞는 아침. 오? 오, 저기 바다 보인다. 조그맣긴 한데 바다가 보이긴 해요. 오늘 일정은 집사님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. <laughs> 재밌겠다. 밤에 걸을 때랑 낮에 걸을 때 분위기가 다르구나.
집사님 유리카를 보러 갑니다.
나른한 패밀리는 다 같이 봤지만 우리는 같이 보지 못했던 집사님 뮤지컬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
재밌겠다. 나 그때 뮤지컬만 같이 못 본 거지 나른님이 밥 사주시는 거 얻어먹었어.
네. 네.
너무 맛있게 <laughs> 먹었어.
바빠서 같이 뮤지컬은 보지 못했지만 그때 사주신 밥이 정말 맛있었습니다.
밥 먹었으면 된 거 아님?
잘 먹었습니다, 아버지. 극장에 오니 어린이분들이 많이 계셔서 카메라 켤 용기는 내지 못했고요. 딴 얘긴데 도착하기 전에 길을 잘못 찾아서 콩쿨 대회장에 들어갈 뻔했었습니다.
베일아 잘하자.
나 왜 공포, 공포심이 갑자기.
뮤지컬 재밌게 볼게요.
스포일러 방지를 위해서 짤 하나로 요약드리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
집사님 뮤지컬 보고 나왔거든요.
진짜 재밌었다.
인정.
대저택 멤버들이 가족이 되는 이야기였는데 제 최애 파트는 멜로우님 파트였습니다. 아는 분이 뮤지컬로 나오니 신기하더라고요. 초대해주신 집사님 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.
음, 우리도 뮤지컬 나올까?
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 저희 것도 나오면.
음, 또잉.
오잉.
<laughs>
저희는 너무 재밌게 봤고요. 이제 어디로 가나요?
이제 우리 할 일 끝났어. 우리 이제 집에 갈까?
아, 오늘 할 일 일단 끝난 거지?
밥 먹으러 가자.
넥슨 컴퓨터 박물관.
이십 분밖에 안 걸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지?
오르막길이라서.
가다가 넥슨 박물관을 발견해서 밥 먹기 전에 먼저 들려봤습니다.
컴퓨터 역사 같은 게 써있다.
그러니까요. 애니악 있나, 애니악?
윙크할 수 있어?
자기 이거 써볼래?
오, 디지털 방명록?
제가 이거 쓰는 거 찍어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다 지워줘서.
사람들 많이 썼나봐.
이베일인
오, 쩐다 쩐다.
로블록스 화이팅!
저는 디 오 케이죠.
오케이. 이쁘다.
인정하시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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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카트라이더 면허를 뽑아주는 기계도 있어서 제 걸로 한번 뽑아봤습니다.
오, 키보드 소리가 근데 좋아요, 이것도. 오! 오, 됐다!
오, 됐다! 뭐야?
돼버렸어, 돼버렸어. 이게 돼버렸어. 면허증이 나왔다고? 우와!
자랑스러워야 될까? 라인센스 초보의 노란 장갑상을?
이 층엔 게임들이 잔뜩 있더라고요. 여기에서 시간 좀 녹였습니다.
여기가 나에겐 놀이. 여기! 여기! 오! 너구리, 너구리, 너구리! 그렇지! 여기 자기가 웃어줄게.
정신 차리니 한 시간이 훌쩍 지났더라고요. 빠르게 마지막 층을 보기로 했습니다. 여기는 신기한 코딩 같은 게 많더라고요. 인생 게임을 남기는 게시판도 있었는데 저는 에버플래닛 부활 기원합니다.
빙그림 걸신된 듯 롤링 마우스란데?
우정파괴 협동게임도 도전해봤습니다.
무서운 마우스 귀엽다. 와, 나 별로 안 했는데?
별로 안 했다며. 별로 안 했다며요.
서칭한 게 더 많아.
이렇게 박물관 탐방 끝!
화장실
지하엔 메이플 굿즈샵도 있더라고요.
귀여워요.
게임 브금이 들려서 완전 좋았습니다.
귤을 너무 많이 먹어 감귤이 돼버린 귤라임이래. 지금 제주도민한테 귤 모자를 씌운 거야? 일로와!
님들 저기 산 보이세요? 저거 한라산임. 저희는 박물관 구경 끝마치고
밥을 먹으러 갑니다. 그것도 무려 초밥. 저희는 지금 초밥 먹으러 왔어요.
만날 때마다 먹는 초밥이지만 초밥은 늘 맛있더라고요.
와, 초밥집에서 액션캠 두고 나왔는데 <laughs> 갖다 주셨어.
다
너무 죄송하다.
그치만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러니까 초밥 짱 맛있었어. 아, 너무 졸려.
오늘 너무 알차게 보냈거든요, 지금.
근데 놀라운 점이 세 시야.
그래도 많이 남았어. 일단 저희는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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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.
카페 갈까? 기, 기. 예.
스토리.
아까 전에 밥을 안 먹어서 카페를 안 들렸는데 다시 와가지고 오렌지 주스랑 딸기 라떼 야미.
네. 진짜 짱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숙소 들어와서 누워버렸습니다. 뭔가 많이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체력 딸리지? 얼마나 걸었길래 시간이 오후 네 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지치는 건가? 내가 지친 이유는 무엇일까? 자, 토스 걸음수 만 천이백오 걸음. 만 걸음이면 할만하지 않나?
많이 걸었어요, 근데.
그치?
네.
그리고 여기 저랑 같이 휴식하러 오신 김독새씨.
저희 집까지 걸어가기엔 너무 멀어서 잠깐 쉬다가 가려고요. 그리고 어차피 저걸 곧 입어야 하기 때문에
두둥 메이드복. 기쁘지?
일단 자게 해줘.
<laughs>
그렇게 저희는 낮잠 타임을 가졌고요. 저녁 먹으러 나가기 귀찮았던 저희는 대방어 시켜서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 커플 잠옷 맞췄습니다.
귀엽죠?
회 시켜 먹고 그리고 휘고로 짜자잔 월.
요구르트 월드.
먹고 나서 독새님은 집으로 돌려보낼 예정입니다. 집에 가서 잘 입어주길 바람. 부끄러워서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했는데 곰돌이 커플 잠옷에 맞췄습니다. 알차게 하루를 끝마친 저희는 두 번째 아침을 맞이했는데요. 독새님이 마침내 메이드복을 입었습니다. 일 일 메이드가 된 독새의 브이로그는 독새 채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독새님 영상에 나오지 않은 사소한 썰들을 풀어보자면 제가 제주도에서 먹어보고 싶었던 폭신폭신한 치즈케이크가 있었는데 현장 예약밖에 안 돼서 포기하려다가 독새님이 몰래 준비해주셨더라고요.
안에 들어갈 수 있다.
엄청 맛있었어 자기야.
아니, 저 헤비메탈 <laughs> 겁나 멋있네.
팬케이크 재료 사는 김에 같이 마트 구경도 했습니다.
하다. 와, 엄청 커요.
성인이어도 장난감 코너는 못 참지.
이만하거든요?
메이드복을 벗고 난 뒤엔 저녁을 먹고 오락실에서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. 물총을 쏘는 게임도 있더라고요. 수영장 냄새 났습니다.
아이고, 네, 저는 숙소로 돌아왔고요. 자, 제주에서 마지막 날 알차게 논 것 같습니다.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독새님이랑 오락실 겁나 돌아버렸고요. 나른님 크루 들어가고 나서 맨날 만나긴 하는데 데이트는 매번 해도 부족한 거니까요. 그럼 안녕. 슝, 잘 자요.
꿀잠 자고 일어난 마지막 날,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됐는데 마무리로 독새님의 소원이었던 빼빼로 게임까지 해봤습니다.
저도요. 약속대로 해야겠지?
알겠습니다.
자, 지금 전 빼빼로 물었고요.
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. 해보고, 해보겠습니다.
어, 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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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도망칠 게 없었던데요?
아, 아, 보통 얼마 남았는지 카메라에 보여줘야지.
진짜 찐막 찐막. 알겠지?
아, 알겠습니다. 독새쿤도 해요.
알겠어요. 저 이만큼 왔습니다. 이만큼. 위험할 뻔했네. 그치?
아침 채우니까 좋아?
네. 베니는 좋지 않았어요?
어, 좋아, 좋았어. 어. 아!
바이바이. 난 쉬어야지.
이렇게 제주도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저는 다시 육지로 돌아갔습니다. 헤어지는 시간은 늘 아쉽더라고요. 그치만 아쉬워야 다음에 만나는 게 더 기대되는 법. 또 만나자 독새야.
모자단 봐주셔서 고맙고 이제 올해는 브이로그 없겠지? 제발. <laughs> 제발 없다고 해줘. 나른님이 버스터콜을 하셔가지고 저희 나른한 패밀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
일주일 만에 독새님 다시 만난 상황 발생. 아버지한테 또 얻어먹였기 때문에 감사 인증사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